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 덕분에 오랜 무명생활 끝에 갑자기 대박을 터뜨린 해외 디제이가 현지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의 한 언론인은 BTS 팬들이 조직적 사재기와 스트리밍으로 방탄의 노래를 빌보드 핫백 일 위에 올리고 있다는 주장을 하였는데요. 그런데 이 같은 터무니없는 주장에 대해서 캐나다의 무명 디제이 겸 가수인 폴 친이 트위터를 통해서 반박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폴 친은 BTS 팬들이 조직적 사재기와 스트리밍으로 버터를 일 위에 올리는 등 빌보드 차트를 왜곡시키고 있다는 주장은 전혀 터무니없을 뿐만 아니라 팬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음반을 사거나 스트리밍하는 바로 그 행위 자체야말로 빌보드 차트가 가장 중요시하는 기준이라고 반박하였습니다. 팬들이 버터 싱글을 너무 많이 사서 핫백 일 위에 오른 것이 빌보드 차트가 조작된 것이라고요? 빌보드 차트야말로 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의 앨범을 얼마나 많이 구매하고 스트리밍하는지를 평가하는 차트라는 것을 모르나요? 그런데 폴친이 이 같은 트윗을 올린 바로 다음날 그의 트위터 계정에는 어마어마한 양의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바로 캐나다와 미국의 수많은 BTS 팬들이 그의 트윗을 보고 그에게 감사를 전하는 글을 올리기 시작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후 폴친의 트위터는 캐나다와 미국뿐만 아니라 전세계 수많은 BTS 팬들이 올리는 트윗과 리트윗, 좋아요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BTS 팬들이 그가 지난 이천이십 년에 발표한 앨범 Full Spectrum을 구매하고 스트리밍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많은 BTS 팬들이 폴친의 노래를 자기가 즐겨 듣는 BTS 플레이리스트에 포함시키는 등 엄청난 서포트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 대중음악계에서 오랜 무명생활을 해온 폴친은 하룻밤새 엄청난 유명세를 얻었음은 물론 상당한 수익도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결코 BTS의 유명세를 얻기 위해 그런 주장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수많은 BTS 팬분들이 저와 저의 음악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제가 갑자기 유명해졌을 뿐만 아니라 제가 계속 대중음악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상당한 수익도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BTS 팬분들 덕분에 갑자기 유명해졌지만 저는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주위의 어려운 음악인들을 도우면서 열심히 음악을 만들 것입니다. 이제 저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그룹의 팬들에게 관심을 받는 음악인이 된 것 같네요. 아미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진실된 마음으로 음악을 추구해온 무명 디제이 겸 가수 폴친이 수많은 BTS 팬들의 관심으로 앞으로 좋은 음악을 만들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